자, 시작. 네.
요게 요걸 떠요.
음, 음. 네. 그 옆 통에다가 뭐 써놨네요?
네, 신님 스티커.
어, 조남, 어, 스티커도 붙여놓고, 조남도 적어놨고, 네.
예, 그리고 예, 예, 요렇게 신님 전화면 여기다 밑에다 허경영 한문으로 이렇게 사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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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문으로. 음, 음. 용안 스티커도 위아래로 다 있네.
네, 여기도 있고요.
와, 밑에도. <laughs> 음, 음.
이렇게 해놓고 덜어놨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게 그 먹는 분류랑 똑같은 거잖아요.
네, 예, 먹는 거를 이제 먹고 여기다 버나요.
음, 음, 아, 음, 음, 네.
이렇게 따로. 그래서 이제 떴어요.
한 두 스푼 정도?
떠, 네.
음.
이제 떠, 왜냐면 이걸 묻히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솔로도 해도 돼.
아, 오케이. 어, 음. 솔로?
솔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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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오케이.
여기 솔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한테 맞는 거.
음, 음, 음.
솔로 하고 싶으면 솔로 하고, 요거는 워낙 그렇게 마사지 할 때 쓰는, 막 섞는 거 쓰는 거고, 이건 이제 숟갈로 떴기 때문에 있는 거고.
아, 아, 음,
그죠?
음, 음, 네.
이렇게. 음. 이렇게 여기다 놓고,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를 할 수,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이렇게 해서 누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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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른손 할 때는 왼손으로 하고, 음, 음,
그렇지. 오른손으로 할 때는 그렇게 하고, 왼손으로 할 때는 이제 여기다 이렇게 떡칠을 해놓으면 요게 이제 스며들어.
음.
이제 얼굴도 이런 식으로 바르는 거예요.
아, 네.
그럼 이제 또 요거는 여기 반대 또 이렇게.
음.
그래서, 예.
아, 그렇게.
그래서 내가 이거를 손에 잡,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무슨 날이면 추석이나 구정 때면 음식하러 시집 식구 가잖아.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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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가면요. 내가 이제 자기 분야가 있어.
네.
나는 맨날 부침개 부치는 거 담당이야. 근데 이제 그거를 조심성이 없게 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데 안 끼고 하다 보니까 그게 기름이 튀어요.
어, 음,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 많이 이게 튀어서 이렇게 이런 게 있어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기름 상처구나.
그, 예, 기름탕 그, 어, 상처가 손등에 엄청 많은 거야.
기름 튄 상처구나. 어, 아,
근데 내가 뭐 관리를 안 한 거지, 그지? 그런데 이제 신인 불로유 이게 이제 바르게 되면서 많이 깨끗해진 거야.
음, 그러네. 음, 네.
그리고 큰 거 하나 이거 좀 튀어나오고 두 개만 남은 거예요.
아, 음, 음, 네.
그게 다 없어진 거예요.
요 불로유가 요게 얼, 얼마나 된 거예요?
예. 이제 불로유 오래된 게 아니에요. 이건 오래되지 않았어요.
어, 어, 어디, 어느 통에 있던 거예요, 이게?
그냥
거기, 그거예요?
요통에, 어, 요통에 있는 거 벗어요.
어, 아, 이거예요?
네. 이, 이거는 날짜가 없고, 어, 예, 이거 날짜가 며칠이야?
자, 이게 보자. 날짜가 어디, 어디 써 있나? 어, 여기, 여기 있네. 일월 이십육, 어, 일월 이십육일.
일월 이십육일. 응. 예. 그 얼마 안 된 거야.
어, 얼마 안 됐네.
그런데도 왜 이렇게 됐냐면, 요거를 한 이, 삼 일 해놨어요.
음, 네.
한 거를 여기다 덜어놨더니 요럴 때 발효가 또 돼.
덜어놨으니까, 네. 음, 아, 그렇게 됐군구나.
응, 이미 신님 에너, 아, 에너지 물질이 들어가서 이제 일단은 다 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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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건 날짜가 다른데?
어, 그건 날짜가 달라.
어, 어, 이게 아니고, 아, 요런, 요런 통에 들어있던 거를 여기다 옮겼다 이거죠?
그러니까 요, 응. 얘가 요런 데다가 응, 어, 붓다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응.
그래서 옮긴 날짜가 일월 이십육일이라는 거죠?
이, 어, 어, 이런 걸 사다가 밑 삼 일 동안 놔뒀다가 이런 데다 부으면은 여기 이렇게 발효가 잘 돼요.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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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그게 여기 있는 거를 여기다가 옮겨놓고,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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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먹는 거는 그냥 저기 있는 대로 먹고, 바를 것만 여기다 옮겨서 한다 이거죠.
그렇지. 예. 예, 예, 예.
오케이. 예.
그러면 이제 신임이 엄청 많잖아요.
<clears throat> 음.
여기 스티커가.
네.
그죠?
네, 냉장고에 붙어 있고.
우리 집에 아주 다 그냥 대배를 해놓고 이런 데 다 신임 성함, 음, 그릇마다 응, 해놓고 밥그릇도 맨 밑에다가 해놨는데 이건 없네.
어, 바, 반찬통에다가도, 어, 어, 네.
그 아무튼 거의 해놓고 이렇게 블루 무조건 신임 저기면 써놓는 거예요.
<laughs> 밥그릇. 음, 네, 좋아요. 저, 어, 음, 음,
이런데 여기 봐봐요. 있죠? 이런데 다 있잖아요. 다 써놓는 거예요. 막 이렇게 허경영 냉장고.
오케이. 어,
그래, 그렇게 해놓으니까 기운이 있어서 되는 것도 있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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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의 기운이. 그리고 하루 종일 신이 또 유튜브 맨날 테레비로 나는 하루 종일 저렇게 틀어놓고 있으니까 <laughs> 신님 거 틀어서 그래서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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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응. 이렇게 되면은 얼굴에다 이렇게 발라요.
네, 네,
그러면은 한참 다니다 보면은 쏙 먹어 들어가고 요 가루만 빼짝 말라서 남아 있어요.
음, 음, 가, 아, 가루만 남아요?
어.
어,
그러니까 이 이제 얼굴에다가도 이런 식으로 바르면 돼. 내가 지금 얼굴에 바를 수는 없잖아.
음, 음, 네.
발라도 되긴 돼. 여기다 발.
근데 지금 이 얼굴이 바른 얼굴이에요.
발, 아니, 발라서 그냥 맑게 비누질 안 하고 헹궜어요.
그죠? 음, 바르고 나, 어, 어, 바르고 나서 헹군 얼굴.
그리고 살짝 베비크림을 발랐고, 어, 그렇게 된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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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근데 옛날에는 막 좀 파운데이션 좀 막 발랐지.
어, <laughs> 아, 음,
근데 요즘에는 안 바르지. 안 바르게 되더라고. 이제 신임 이거 블루유를 하니까 느껴지잖아.
음, 음. 지금 두 스푼 뜬 걸로 양손을 한 거죠?
응. 예, 예, 예.
어, 얼굴 할 때는 얼마나 양이 돼요?
그래도 이것도, 이것도 충분히 될 것 같은데 두 스푼이면 되고, 어, 두 스푼 된 다음에 이제 한참 한두 시간 지나면 쏙 먹어들이면 거기다 또 바르는 거지.
얼굴 바를 때는 두 스푼? 두 스푼이면? 음, 음, 음. 아, 얼굴에다 할 때?
어, 이건 내, 내가 하는 거고 다른 분들은 뭐, 어, 하다 보면 기술도 생기고 요령도 생기고 그래요.
어, 어, 보, 그렇지. 본인 스타일은 그렇다 이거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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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음식을 우리가 신님께서 많이 먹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음,
그러면 적당히 먹으라고 그래, 그러셨잖아.
음, 네, 음, 네,
근데 음식을 보다 보면 좀 나한테 맞는 것도 있고 덜 맞는 것도 있잖아.
네.
그런 거로 인해서 알레르기가 오는 거 있잖아요. 어, 그런 내가 좀 그런 게 있어.
알레르기, 어, 그럴 수 있죠.
그래갖고 옆구리가 막 가려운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얼른 그거는 이제 음, 요걸 요거 찍고 있어요.
네, 네.
내가 얼른 갔다 올게요.
뭘, 뭘 가지러?
네, 있어요. 저기 옆구리에다가 발라요.
아, 옆구리다 바르는 거?
아이고, 알았어. 제가 식사를 했는데 불로유와 함께 식사를 했어요. 여기 불로유인데, 아이고 귀 아프다. 귀 아파.
응, 저렇게 돼서 하늘 이제 이렇게 단독주택이라.
시끄러. 이것도 먹었어요. 이것도 이렇게.
어, 이제 이게 있어요. 봐봐요. 응, 요거 있어요. 요게.
자, 보자.
요것이, 요게 이제 지금 이런 거 흔들어서 분 거예요.
어, 예. 음, 어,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자, 봐요.
어, 뭐 나온다. 어, 이게 불, 불로유, 불로유 스프, 저기, 그거예요?
네. 이거는 엄청 오래된 거예요. 냄새 맡아보세요.
음. 어, 새큼하다.
엄청 새콤하죠?
어, 어, 어.
이건 오래된 거예요. 그래갖고 섞어가지고 허경영도 했고.
음, 어, 어, 음.
봐봐, 이제 이거는 보이죠? 이게 이거예요.
아, 아, 아.
이게 새파라니까 잘 안 보이잖아.
음, 음, 네, 네.
요거, 요거는 내가 이제 하늘궁 갈 때 가져가서 바르는 거.
아,
그래갖고 이제 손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바르면 가려운 게 싹 없어져.
음, 음, 음. 어, 음,
옛날에는 막 약을 사다가 지금 새콤해서 조금씩 고소한 냄새로 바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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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기 우유로 바뀌어. 이게 이제 얼마나 대단해.
이거 쓰기 전에 흔들어서 하는 거예요?
응, 그렇지. 왜냐면 가라앉을 수도 있으니까 흔들어줘야지.
어, 아, 음,
얘도, 얘도, 왜냐면 이렇게 가라앉고 위에 물만 남으니까 흔들어줘야죠.
네, 네. 아, 아, 네네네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가지고 싹 바르면 가, 가려움증이 싹 없어지는 거지.
음, 아, 오,
그래서 사람들이 간증을 하는 거예요, 이게.
네, 네, 네.
그죠?
음, 펌프 타입 리필 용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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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다이소 가면 팔아.
어, 다이소 가면 있겠네.
요거는 다이소 가면은 내가 좋아하는 이제 알로에 스킨이거든?
어, 네.
그게 나 비싼 화장품을 못 바르지. 돈 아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에, 써고, 쓰고 남은 거 몇 개 사다가 먼저 쓴 거를 덜, 다 쓰고 없을 때 안 버리고 이제 이거를 거기다 붓고 쓴 거지.
<laughs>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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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임 스티커 붙이고 이름 쓰고 이렇게 하고 이제, 응? 응.
저게 이거 방 아까 좀 전에 어
그래서 요거 볼 때 어떻게 붙나 이제 또 그런 것도 또 필요하잖아.
잠깐만요. 요게 요게 이, 십일월 이, 이십, 이십이 년 십일월 살 거네.
응. 예. 응, 응, 응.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볼 때는 또 이제 필요한 게 있어.
네. 음. 음, 이, <laughs> 신혜님 조남을 거꾸로 써놨었어. <laughs> 근데 여기는 이제 정자로.
요런 거,
네. 아, 깔때기.
요, 예, 깔때기를 싹 집어넣으면 이런 거, 요거.
네. 네, 조금 깔때기.
요런 데는 조그만 거, 요런 거는 요거.
음, 음, 음.
이렇게 다 있으면
아, <laughs> 오케이.
좋아요. 그죠?
아, 이런 것도 다이소에서 팔아요?
다이소에서 팔지.
어, 오케이.
다 팔지. 이런 거 다 팔아요.
음, 오케이, 오케이.
재료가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마냥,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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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가지고 쓰는 거야.
어. 그러니까 요거, 이거는 지금 방금 먹었던 거고, 제가 식사할 때 먹었던 거고, 요게 십일월 사일 건데, 요거는 더 오래됐다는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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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스킨은.
이거는 이제 얘 게 아니고 먼저 거.
얘 게 아니고 더 먼저 거. 그러니까 이거보다 날짜가 더 오래된 거잖아요.
응. 그렇겠지. 응.
응, 오케이.
아이고, 이거 막 묻었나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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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래갖고 발바닥 저기 각질이 여자래도 하도 빨빨거리고 돌아다니고 내 직업이 발바닥 직업이다 보니까 이놈이 발이 그냥 막 짝짝 갈라지고 막 무덤 그런 거 시인님이 발 해고부터 싹 그게 없어지는 거야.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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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어,
그래갖고 내가 사실은 그 이 봉다리에다가 먼저 했었지.
음, 음, 어,
이거 싸매고 했지. 근데 그리고 얼마 있으니까 어떤 여자가 간증으로 나오더라고 처음에.
아, <laughs>
<laughs> 그냥 내가 내가 항상 늦 하긴 했는데 쑥스러워서 간증을 못하는데 딴 사람들이 하네.
음, 음, 음,
잘하니까 됐어.
아이고, 씨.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얼른 안 쓰면 되네.
네네. 음.
그죠? 음. 이제 됐, 됐지?
이- 어, 지금 설, 슬, 점점 스며들고 있네. 양이 줄어들었어, 좀.
예, 예, 이렇게 하면은 너무너무 부드럽고 손이, 예, 손이 부드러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다 없어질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손도 부드럽고 거칠한 게 없어서. 나 옛날에는 하도 건조해서 그리세린이라는 게 있어.
음, 예.
약국에 가면 글리세린.
글리세린, 글리세린, 음,
응. 그거로 물하고 섞어서 바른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 안 쓰게 되더라고.
음. 아, 네.
그러니까 신님 덕분에 그런 거는 다 또 안 쓰게 되고 이제 이렇게 생활이 바뀐 거지.
아, 네. 아, 네.
블루유로 바뀌고.
야, 근데 우리 대천사님에서 그런가 되게 하얘요, 지금 불로, 불로유가.
예, 워낙 다 해요. 요즘에 아마 신님이 계속 이제 이렇게
야, 음. 이게 아주 깨끗해, 색깔이.
<coughs> 네.
와.
다른 분들도 아마 이제 신님이 이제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몽을 하시기 때문에 그들도 아마 이제 그렇게 해서 깨끗할 거예요.
<clears throat> 음, 음, 음.
왜냐면 처음에는 막 자기 이름도 집어넣고 뭐 막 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야기하면서 뭐 침이 들어갔든지 아니면 용도를 이런 용도를 이제 소독을 잘해야 돼.
아, 음, 예. 음, 용기를, 어,
깨끗하게 닦아서 뜨끈 물로 다 한번 흰 해가지고 물기가 하나도 없어야 돼.
음,
이 안에 물기가 있으면 안 돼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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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여기 놓고 얘기하면 안 돼. 물 막 튈 수 있어. 이하면 약간. 그래서 물기가 하나도 없이 드라이로다가 다 이렇게 말려서 뽀송뽀송 한 다음에 그걸 보야지 깔끔하게 되는 거지.
음, 음, 말려야겠구나. 음, 음, 아, 아,
안 그러면은 이제 너 잠깐만 또 내려봐.
음, 음.
뭐, 아가.
<laughs> 그러면, 얼, 음,
아이고 저거 가만 있어봐. 거기 있어봐.
밥과 식사와 함께 불로유를 같이 먹었어요. 색깔이 아주 하얘요.
이건 된장찌개. <laughs> 두 공기 먹었어, 두 공기. 두 공기.
요거는 바깥에서 한 건데, 이제 바깥에서 이제 바로 온 거를, 바로 이 종이팩으로 온 우유를, 예, 바로 이제 헐어서 소독을 싹 해가지고 이제 이걸 이렇게 했더니 요거는 그냥 우유로 있죠.
어, 밖에서? 음. 네. 네. 이거를 바로 담았구나. 아, 이게 그거라고요? 어. 네. 아. 네네. 그러네.
왜 그러냐면 깔끔하게 소독을 해서 했기 때문에 그냥 이거 통으로 안 따고 한 것처럼 우유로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음. 음. 어. 음, 음. 날짜가 이, 이거, 이 날짜에 하신 거예요?
예, 이 거의 비슷할걸.
보자, 보자.
요거 거기서 잘 잡아봐.
십일월, 어, 일월 이십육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
응, 응, 응. 그, 그런데 요거를 이제 저기가 좀 춥잖아요.
어, 음. 차, 서늘하니까, 예.
예, 춥다 보니까 이렇게 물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요거를 이제 여기다 들여놨다? 그러면 이, 삼 일이든 내일이면 이게 될 수도 있어.
아, 또 이렇게, 이렇게, 좀 약간 요플레처럼, 음, 음, 음.
요렇게 돼. 그래서 요거를, 응, 예. 그러면 숟갈로 뜨면 그냥 그대로 탁 떠져. 얼마나 이쁜지 몰라.
<laughs>
예, 너무 좋더라고.
그럼 지금 손에 바르신 것처럼 얼굴도 이렇게 바른다는 거죠?
응. 예, 예, 예.
그래 놓고, 그냥, 그냥 주무셔도 되고, 어,
발라. 그냥 다녀, 일 다녀. 응. 그 왜냐면 이 분류는 여기에 말리는 것보다 그냥 이제 먹는 거잖아, 우리가 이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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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laughs> 얼굴에 이제 바르고 똑바로 자면 다 스며들고
음, 음, 음.
이 가루만 남는 거야.
가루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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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쟁이가 남던 그 이제 수분이 다 들어가고 그러면 그걸 이렇게 떼어서 먹으면 짭짤하니 되게 맛있어. <laughs> 그렇게 되더라니까?
<laughs> 어, 어, <laughs> 예, 알겠다.
이해 가세요? 그래서 지금 얘가 이제 사랑해.
음,
음, 우주의 영과 신의 몸입니다.
<laughs>
그래서 분류가 요거는 그렇게 소독을 깨끗이 했기 때문에 꼭 새 거에 놓은 것처럼 물이 그냥 우유가 있잖아.
음, 음, 네, 네, 어, 어, 네네.
그죠? 그러놓고
<clears throat> 음,
냄새도 응, 조금 새큼하긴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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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맡아보자.
이제 발효되려고 그러나 봐.
어, 그러네.
조금은 새큼하게.
음, 음, 그러네.
그죠?
어, 네네.
응. 그런데 이제 여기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거를 만약에 여기다 놨다 그러면 이제 바로 요플레가 돼요.
어, 네, 네. 어, 아하, 오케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너무나 이제 둘이서 먹고 이게 다섯 식구야 얘들까지 그러다 보니까 흡퍼.
네. <laughs>
그래갖고 이거 만약에 다섯 개 시키면 금방 날라가더라고.
어, 그렇죠.
어, 아.
음, <laughs> 음, 아,
옛날에는 우유를 못 먹었어. 이거 하나 사다 놓으면 두 달도 가서 그냥 냉장고에.
<laughs>
왜냐면 먹으면은 그랬는데 신이 마련하고부터는 먹으니까 괜찮더라고.
음, 음, 음,
신님이 이제 체질을 바꿔주셔가지고 에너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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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괜찮았지. 그냥 괜찮다 이렇게 뭐 설사 안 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
아, 아,
근데 이제 요즘엔 또 이런 분류가 됐잖아.
음, 음,
그때는 그냥 조금씩 먹었을 때 괜찮았나. 그러니까 너무나도 응,
오케이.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네, 허경영 영성센터 김포 영성센터 김윤주 대천사님의 불로유 활용법, 먹는 법, 화장하는 법, 피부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습니다.
좋네. 응. 응. 네.
<laughs>
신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여기 보시고 마지막 인사 한마디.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허경영.
허경영.